자, even the most respectable of all musical institution 되겠습니다. Even 심지어입니다. 심지어. 심지어 가장 이런 얘기죠. 자, respectable 하면은요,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훌륭한. 그죠? 가장 훌륭한 것 되겠습니다. 가장 훌륭한 것들. 뭐들 중에서 모든 뮤지컬, 음악의 institution, 기관, 단체. 아이고, 단체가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것 되겠습니다. 가장 훌륭한 것. 그게 바로 뭐야? 동격. 그래서 바로 심포니. 심포니 오케스트라. 그냥 교향악단이야. 교향악단 되겠습니다. 그런 이 교향악단도 carries its DNA 목적어네. 가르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가지고 다닌다. 자, 가장 훌륭한, 그죠? 가장 훌륭한 음악 단체 중에서, 음악 기관 중에서 가장 훌륭한 이 교향악단도 말이야, 가지고 다니는데 뭘 가지고 다니까? 안에 가지고 다녀. 그거 자신의 DNA, 아, 이거 여기까지구나. Legacy, 유산을 가지고 다니, 유산. 사냥이구나, 사냥. 사냥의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미안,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이게 목적어네. 자신의 DNA, its, its니까 소유격이잖아. 소유격이니까 이게 여기까지네. 그것의 DNA 안에 사냥 유산을 가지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이 말을 썼냐면, 가장 훌륭하죠. 가장 훌륭한데도 이게 좀 약간 사냥은 약간 원시적인 거거든. 약간 대립되는 거거든. 가장 훌륭한데 이건 사냥은 뭐야? 원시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가장 훌륭하고 가장 세련된 교향악단조차도 세련됐잖아. 약간 원시적인 측면이 있다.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원시적 측면이 있다는 얘기. 자, 볼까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겁니다. Various. 다양한 instrument. 악기가 있는데 여기에 교향악단에 있는데, 야, 이 악기들은 말이야, 이 다양한 악기들은 can be traced back to, be traced back to, 그죠? 어디 어디로 거슬러 가다 뭐 그런 뜻입니다. can이니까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유산이니까 옛날 일이잖아. 그것의 원시적인 primitive 기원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이 악기가. 아, 그럼 악기들이 아주 옛날 원시 시대부터 사용됐다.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 예를 그래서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그들의 이 악기들이야. 이 악기. 악기의 earliest 가장 초기의 형태죠. 아, 얘네들의 가장 초기 형태는 수동이구나. Be made. 아, from까지 가야 되네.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뭐로 만들어지다. 만들어졌을 거야. Either 나오네. Either or. Either A or B. 그러니까 A 또는 B 중 하나. 아무거나 하나 이런 얘기야. A나 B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동물 또는 weapon으로 만들어졌을 거야. 자, 동물로부터 만들었을 수도 있고 무기로부터 만들을 수도 있어. Weapon은 무기란 말이야. 어? 이런 거. 가르치겠습니다. Employed 이렇게 이게 이제 사용이 된 거야. 사용이 된 무기야. In 뭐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또 뭐가 들어갔냐면 in ing가 있습니다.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얘기죠. Bring 또 숙어도 하나 있어요. Bring 뭐뭐 under control. 그죠? 뭐뭇을 억누르다 이런 얘기죠. 제압하는 거야. 동물을 제압하는 데에 사용된 무기가 되겠죠. 여기 in bring 되겠습니다. In ing 나왔네. In ing.
뭐뭐 할 때. 뭐 이 정도 의미로 보면 좋겠네. 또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도 되고. 동물을 억누를 때, 즉 통제할 때 사용된 무기나 아니면 동물로 만들어졌다. 초기 형태는. 자, 그러면 무기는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stick, 막대기나 bow, 화살, 활, 활, 활. 활이나 막대기와 같은 무기. 그죠? 그 다음에 동물은 뭐야? 동물은 어떤 거냐면 horn, 뿔. 동물의 뿔. Hide는 가죽이야, 가죽. Gut, 내장이야, 내장. 내장. 그 다음에 뼈. 이런 거. 요런 걸로 만들어졌거나 아니면 막대기나 활 같은 걸로 만들어졌을 것이다. 뭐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자, are we 이렇게 있죠. Are we 이렇게 있죠. 물음표 나왔네. 우리 틀렸냐? 우리가 틀린 거야? To 하는 게 틀린 거야? 이런 얘기죠. 야, 우리 틀렸냐? 듣는 거 틀린 거야, 우리가? 뭘 들은 거야? 이것의 역사를, 이것의 역사. 듣는 거 틀린 거냐? 이런 얘기죠. 자, this, 이 역사 들으면 잘못된 거냐? 틀린 거야? In the music itself 되겠습니다. 역사는 음악 그 자체에 있는 역사. 그런 얘기죠. 음악 그 자체에 있는 역사. 들으면 틀린 건가? 그죠? 어떤 역사냐면 강력한 거야. 강력한 공격 또는 공격성에 있는 역사. 그죠? 그리고 말이야. Awe inspiring 되겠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뭐냐면 경외감을 자아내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awe가 막 감탄, 경외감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한 단호함. 무엇의 단호함이야? 이 기념비적인 심포니. 그죠? 교향곡. 교향곡 되겠습니다. 교향곡들의 단호함. That 또 나오네. That remain the core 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가르치겠습니다. 아, 그것은 남아있다. 관계대명사네. which로 바꿨을 수 있네. 선행사 잠깐 봐야 되겠네.
Remain 남아있다. 어디에 남아있을까? 핵심에. 무엇에? 레파토리. 레파토리의 핵심에 되겠습니다. 연주곡 목록. 무엇에? 세계 인류의 최상의 오케스트라. 그렇죠. 최상의 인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 that의 선행사는 누구냐면 이거겠죠? 단호함, 단호함 같은 거. 뭐 공격성 같은 거. 강력한 공격성. 되겠죠? 이게 이거구나, 이거 이렇게. 그럼 여기서 괄호 한번 더 쳐야겠네. 여기 괄호가 작은 괄호로 되겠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 우리가 이 역사를 듣는 게 잘못된 거냐? 물어보는 거야. 이게 문장 끝이야, 이게. 아, 우리가 말이야, 이 역사 듣는 게 잘못된 거야? 이 역사가 뭐야? 음악 그 자체에 있어. 그리고 또 어디에 있어? 강력한 공격성과 경외감을 자아내는 단호함 속에 있는 역사란 말이야. 음악 그 자체에 있는 역사. 그죠? 그 다음에 강력한 공격성과 경외감을 자아내는 어? 단호함 속에 있는 역사. 누구의 단호함이야? 기념비적인 <laughs> 교향곡들이 내는 단호함 되겠죠. 야, 그럼 이 단호함이나 공격성이라는 것은 도대체 뭐냐? 그것은 이 연주곡 있는데 그 연주곡 목록의 핵심에 아직도 있대. 그러니까 곡 속에 있다는 얘기야. 곡 속에 아직 곡의 아주 핵심에 아직도 남아있어. 뭐가 남아있다고? 경외감을 자아내는 단호함이나 강력한 공격성 같은 게 남아있는데 바로 그것의 역사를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연주 목록은 누구의 연주 목록이야? 세계 인류의 오케스트라의 연주 목록이 되겠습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뭐냐? 세계 최고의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막 해. 그거 들으면서 우린 뭐가 듣는 거야? 그 안에서 경외감을 자아내는 단호함도 듣고 강력한 공격성 같은 것도 듣게 되는 거야. 아, 공격성이 왜 나오는 거야? 봐, 무기, 무기, 무기. 무기. 공격하는 데 쓰는 거 아니야. 동물. 이게 왜 공격성이랑 관련되는 거야? 동물을 공격해서 죽여가지고 뿔도 가져오고 죽여서 가죽도 벗겨내고 내장도 꺼내고 뼈도 가져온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걸 악기로 쓴 거 아니야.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려보겠습니다. 쭉. 아, listening to. 듣는 거란 말이야. 뭘 듣는 거야? <clears throat> 베토벤, 뭐뭐뭐, 뭐뭐뭐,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그렇죠? 듣는 거야. 얘네를 듣는 거야. Composer, 작곡가. 의 음악을 듣는 것은 다른 위대한 작곡가들의 음악을 듣는 것은, 그죠? 듣는 거죠. 들으면서 나는 쉽게, easily, 쉽게 summon up 되겠습니다. 뭐뭇을 떠올리는 거야. 요거는 분사구문으로 보면 좋겠다. 뭐뭇을 들으면서, 경청하면서 나는 쉽게 떠올릴 수 있지. 이미지를. 무엇의 이미지야? 무리의 이미지를. 사람들의 무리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start, 시작하는 사람들이구나. Chase, 쫓는 거야. 쫓아. 동물들을 쫓아 가는 사람들 무리를 떠올릴 수 있어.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사용한다는 얘기죠. 사용하는 거야. 뭘 사용하는 거야? 소리라는 걸 사용하는 거야. 뭐로서 사용하는 거야? Source and symbol of dominance. 야, 이거죠? 요렇게. 요렇게. 정렬구조네. 사용하는 무리네. 사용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되겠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dominance는 이제 지배하는 거, 지배. 지배, 뭐 우세 이런 거죠. 심볼은 상징. 응? Source, 원천, 근원. 그렇죠? 지배의 상징이나 근원으로서 소리를 사용하는 무리가 되겠어요. 자, 컴마 동격이죠? 그러면 이 지배라는 게 도대체 뭐냐? 지배가 뭐냐? 지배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건데, 지배라는 것은 표현이야, 표현. 무엇의 표현이냐면 의지의 표현이야. To predatory power. 뭐에 대한 의지냐면은 predatory power 되겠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 이게 포식자입니다. 포식자. 의? 힘.
포식자, predatory. 포식자적인 힘 되겠습니다. 또는 공격적인 힘에 대한 의지의 표현, 인, 지배력. 됐어요? 공격적인 힘 또는 포식자와 같은 힘의 표현인, 힘에 대한 의지의 표현인 지배력이 있는데 그 지배력의 상징으로서, 그 지배력의 원천으로서 소리를 사용하는 무리, 남자 사람들의 무리를 쉽게 떠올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 괄호인데 여기까지 괄호 탁 치면 되겠네. 알겠죠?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옛날에 원시인들이 막, 그죠? 막 동물들을 잡으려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린다. 뭐 그런 정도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